네네. 끝말잇기에서 두 분 마이크 켜고 끝말잇기 하라고? 그건 우길 수가 있으니까 369로 하라고? 잠깐만요. 제 이미지가 도대체 어떻길래 우긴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우리 회장님? 왜 우리 신뢰관계 아니었나요? 프리님? 프리님?
네?
저랑 369 할래요?
369요?
네.
해요?
제가 또 이제 똑똑하거든요. 이런 게임 아이, 잘하죠. 저 이런 게임 잘해요.
아, 오랜만에 하는데, 369.
자, 저부터 할게요. 1,
2,
짝,
4,
5,
짝,
7,
8,
9, 아. <laughs> 다시 할게요. 다시 합니다. 네, 다시 합니다. 1,
2,
짝,
4,
5,
짝,
7,
8,
짝,
10,
11,
12,
시작,
14,
15,
짝,
17,
18.
10, 짝.
이거 틀린 거 아닌가? 20?
예? 아, 저는 원래 짝 할 때 원래 짝 이렇게 해요. 예.
아, 잠시만, 나 죽겠는데.
입이 새요. 저는 원래 입이 좀 삐뚤어졌거든요. 자, 졌네요. 예, 오케이, 졌네요. 죄송한데, 예, 패배를 인정하시죠. 예, 패배를 인정하시죠. 프리님 졌다고 하네요. 예. 우긴다, 뭘 우겼는데 내가. 틀렸다고? 좋아. 그럼 깔끔하게 한번 더 해볼까? 이제야 룰을 파악했어. 자, 1,
2,
4. 다시 할까요? 좋아요. 다시 하겠습니다. 1,
2,
짝,
4,
5,
짝,
7,
8,
짝,
10,
11,
12,
짝,
14,
15,
짝,
17,
18,
시작,
20, 20,
21,
22.
2, 짝,
아, 이거 죽겠는데? 24,
25,
짝,
27,
28,
짝.
짝.
잠깐만요. 그러면 짝!
짝,
짝!
짝짝,
짝!
짝,
짝!
짝짝.
왜 짝짝이야? 아, 틀려!
맞지?
37에서 뭐, 왜?
36이잖아.
그니까 말이죠. 짝!
짝,
짝! 짝짝!
40,
41.
42,
짝!
44,
45.
짝,
47.
48,
짝!
50,
51.
52,
짝!
54.
짝! 어? 55, 55, 55. 아, 나 이거 축지 왜 탔냐? 야, 미안해. 축지 잘못 탔다. 아이, 정신이 없네. 잠깐만, 이거 게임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저 게임 잘해요. 저 게임 잘합니다.
이건 그냥 파티원분들한테 승자 말해달라는 거잖아.
아이, 아까 금방 실수하셨잖아요, 선생님. 패배를 인정하시죠?
왜 실수를 해?
예.
제가 실수한 게 뭐가 있어?
그럼 우리 이거 승부가 안 나네요. 끝말잇기로 할까요? 좋아요. 제가 먼저 할게요. 나트륨.
이것도 우길 거잖아. 이것도 우길 거잖아.
나트륨. 뭘 우겨요? 저는 우기는 걸 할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전 논리적인 사람인데요.
알았어요?
자, 끝말잇기로 승부 짓죠. 아니면 5회 배수하든가. 나도 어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저 원래 좀 수학 잘하는 남자예요.
아니, 369도 못 하시는 분이 오해 배수도 한다고?
예. 369 겁나 잘했는데요?
<laughs>
아, 뭐 한 번 더 할까요? 아, 안 끝날 것 같아서. 좋아. 5회 배수 넣어차. 5회 배수. 콜?
해요?
아, 콜. 1.
2,
짝.
4,
아싸.
짝.
잠깐만, 이거 delay 너무 심하잖아요. 이거 패배를 인정하시죠?
왜?
아이, 좀 늦잖아.
아니야, 아직 10분은 빨라, delay.
빠르게 합시다, 우리. 이제부터 늦으면 진 거. 오케이.
아, 맞다, 이거.
1.
2.
3, 아이. <laughs>
이건 빼박이다, 진짜. 이건 빼박이다.
자, 다시 할게요. 깔끔하게 다시 할게요. 뭔가 찝찝하다, 이거는.
아니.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아까 금방 패배를 인정 안 하셨으니까 저도 인정 안 할게요. 그럼 쌤. 이제 진짜 지면 진짜 지는 걸로. 오케이?
아, 그래요, 그래.
오케이.
<laughs>
깔끔하네요. 자, 1.
2,
짝.
4,
아싸.
짝,
7.
8,
짝.
아싸,
11.
12,
짝.
14,
아싸.
짝,
17.
18.
짝.
아싸.
21.
22.
짝.
24.
아싸.
짝.
27.
28.
짝.
아싸.
아싸. 아, 칸트 안 했다. 아,
이거 빼박, 빼박.
아니, 칸트를 안 했다고.
히데쓰 아저씨 빼박.
아니, 던전 인던도 돌고 있잖아.
빼박.
나는 지금 뭔가 멀티플레이를 하는 남자잖아, 지금. 이거 그러면 이거는, 네. 오케이. 미남님이 이거는 패배, 누가 패배했는지 정해주세요. 예. 아이, 너무 잘해도 문제구만, 내가.
아, 잠시만. 아, 이거 죽겠네, 이거.
거봐요. 4번님이 이겼다고 하잖아요. 오케이. 내가 왜 졌어요? 뭐야. 일단, 지금 저 프리님은 패배를 인정하시고요. 예.
왜요?
예.
제가 왜 패배를 해?
그래요.
이겼는데.
아까 delay 있었잖아, 심하게. 아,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언제.
아까.
아까 언제요?
아까 방금
방금 들리고 뭐가 있었어? 없지.
있었는데요. 아, 정말 속상하네요. 우기기 없다며. 나 안 우겼거든요. 아니, 아까가 막 30인데 아무 말도 안 했다니까?
아싸 했잖아.
아이고, 지금 미션 성공 아닌가요? 저기, 혹시 미션 다시 할까요? 예, 미션이 잊혀지면 안 되거든요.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한 판을 못 이겼다고? 나 이겼는데요? 겁나 잘하는데, 나? 너무 잘해가지고 탈인데? 너무 잘하는데?